오토바이는 이륜으로 주행하는 교통수단이기 때문에 넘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안전벨트를 착용할 수가 없어서 한번 사고가 발생하면 그 피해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오토바이 운전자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앞장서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오토바이는 배달 등을 위한 운송수단이자 속도를 즐기는 레포츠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기업은 오토바이 라이딩을 즐기는 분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외 제품에만 의존하던 라이딩 기어를 국산화했고 보다 저렴한 가격대로 완벽한 보호 성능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자켓과 팬츠를 출시했으며 앞으로 더 다양한 라이딩 기어 제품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오토바이 라이딩 기어 시장은 이탈리아와 같은 유럽과 일본 브랜드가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꽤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다. 그래서 라이더들은 어쩔 수 없이 비싼 비용을 지불하거나 안전성이 미흡한 저렴한 제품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
라이딩 의류가 신체 보호에 매우 중요한 요소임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해외 브랜드들은 방탄복 소재인 케블라 백 퍼센트 원단을 아예 사용하지 않거나 일부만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저희 브랜드의 자켓과 팬츠는 케블라 백 퍼센트 원단을 모든 부분에 사용했습니다. 보호대 역시 어깨부터 무릎까지 모두 씨이 레벨 투로 적용하여 씨이 레벨 원 혹은 일부만 레벨 투를 쓰는 기존 제품들과 차별화를 두고 있습니다.
도심과 자연 속에서의 어드벤처 투어링 환경과 라이더의 움직임을 이해한 설계로 라이더들로부터 호평받고 있는 이들 브랜드. 생동감을 주는 제품으로 입소문이 나면서 필수 구입 아이템으로 평가받고 있다.
라이딩 자켓은 아웃도어 제품이므로 방수, 방풍, 통기성, 열 및 펑크 저항력은 당연히 우수합니다. 저희 브랜드는 여기에서 더 나아가 전후면, 측면, 좌측팔, 내피 등의 다양한 수납 공간을 확보하고 모두 방수 포켓을 적용했으며 장갑을 착용한 채로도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도록 러버 홀더를 덧대어 편의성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후면의 물통 수납 포켓은 빨대 호스를 고정해 전면으로 연결할 수 있게 걸이도 설계함으로써 장기간 라이딩 시에도 편리하게 물과 음료를 드실 수 있습니다.
재킷과 팬츠의 활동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신축성 shirring을 적용했고 사용자의 몸에 맞춤 조절이 가능하도록 다양한 부위와 보호대 위치에 벨크로를 탑재했다. 또한 재킷과 팬츠를 원하는 만큼 연결할 수 있는 dual 지퍼 시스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으며 reflector를 통해 어두운 밤에도 안전한 라이딩을 돕고 있다.
저희 라이딩 팬츠의 소재적인 특징은 자켓과 동일하게 어떠한 환경에서도 최적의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엉덩이 쪽에 non-slip 패드가 부착되어 있어 보다 안전하게 라이딩을 즐길 수 있으며 부츠를 신었을 때의 편한 착용감을 위해 밑단을 조절할 수 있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브랜드의 자켓과 팬츠는 라이더들의 비용 부담을 줄어들이고자 전면 가슴과 허벅지 부위를 아우터 쉘이나 mesh로 전환할 수 있는 ventilation 시스템과 두 종류의 내피를 제공함으로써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는 four season wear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소재부터 깐깐하게 선택 적용하여 라이더의 안전을 위한 보호 성능과 편의성을 극대화한 결과 해외 유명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더 나은 성능으로 호평받고 있다. 그래서 이들은 라이딩 기어의 후발주자로서 기술의 차별성을 부각시키며 시장 점유율을 높여갈 계획이다.
틈새 시장인 어드벤처 투어링 카테고리를 기반으로 초기 브랜드화를 진행하고 있고 현재 오토바이 엔진 폐열을 활용한 자켓을 개발하여 특허를 출원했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방한 자켓의 단점을 보완하고 에너지를 재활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을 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볍고 쾌적하게 입을 수 있는 경량 소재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안전성, 통기성, 내구성, 내마모성이 모두 우수한 신소재를 개발해 경쟁력을 높여가겠습니다.
해외 대형 유통사와도 원활한 미팅 진행을 위해 영문 홈페이지, 카탈로그, 해외 홍보 영상 및 각종 해외 인증 등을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이들만의 전략을 확고히 다져나가며 국내 브랜드의 세계화를 추진하고 있다.
오토바이 라이딩을 즐기는 것에 있어 저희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제품을 꾸준하게 기획하고 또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안전이라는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하고 라이더들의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주며 저희 브랜드만의 철학과 감성적인 연결로 소비자에게 각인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철저한 시장 조사와 활발한 마케팅을 펼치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견고히 하겠습니다.
라이더의 안전과 삶의 질을 지키는 파트너로서 미래형 안전의 대명사로 브랜딩해 나갈 예정이라는 이들 기업. 머지않아 동남아와 유럽 그리고 중남미까지 전 세계에서 이들의 브랜드가 그 명성을 떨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